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진군민 여러분, 주민들에게 신뢰받는 강진의회가 되고 소통으로 다가가는 의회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김보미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강진군 건설의 변화와 창조의 신강진 건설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강진원 군수님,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성식 의원입니다. 코로나19 2019 11월 중국에서 최초 퍼지기 시작해 2020년 2월 중순으로부터 아시아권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하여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가운데에서도 국민 한 분 한 분이 정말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군 행정에 적극 동참해 주신 데 대해 감사 말씀드리면서 군정 질문을 하겠습니다. 먼저 관내 정각 관리 문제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건설과장님 나오셔서 답변 바른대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진군 관내 공원 등 수많은 정각이 6, 8각정이 설치되어 많은 국민들이 운동이나 산책을 즐기면서 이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각이 관리 소홀로 방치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정리도 제대로 되지 않아 좀 보기가 흉하고 국민들이 이용하기가 불편하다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하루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정각 목재 부분에는 오일스텐을 칠해 주시고 주변 잡초 제거 등은 정리, 정돈, 정각을 이용하는 국민들의 불편함이 없이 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차후 정각 관리에 대해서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과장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위성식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관내 정각관리 대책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예, 관내 정각은 총 352개소가 있습니다. 목재가 173개소, 석재로 된 게 179개소입니다. 그리고 최근 2년간 저희가 약 2억 8천만 원을 집행하여 20개소를 신규 설치하고 보수를 하였습니다. 이제 관내 정각 개소수가 이제 많아 전체 정각을 군에서 관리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을 내 설치된 정각은 잡풀 제거 등 단순 처리는 마을 주민 자체적으로 유지와 관리할 수 있도록 <coughs> 유도를 하고 개보수 등 사업비가 수반되는 사업은 군에서 조치토록 하겠습니다. 또 특히 공유지에 설치된 정각 또한 매년 예산을 수립하여 정비 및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11개 읍면 전수조사를 통해 마을에 설치된 정자 중 노후되고 수리가 어렵거나 주민 이용도가 낮은 정자는 철거를 하고 파손된 정자는 수리하여 주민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정자는 마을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불편함이 없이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시설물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네, 과장님 감사 말씀입니다. 그 외곽에 있는 것은 물론 그렇게 우리 군 차원에서 그렇게 할지라도 그러면은 우리 과장님 말따나 그 마을에서 있는 정각은 그 이장님을 통해서 또 홍보 차원에서 풀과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하고 말끔하고 깨끗할 걸로 사료가 됩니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관리 철저히 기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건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셔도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다산 청년 연수원 경관 조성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다산 박물관장님 답변 바른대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의제 우리 과장님한테 말씀을 질문하겠습니다. 사의제 부근에 다산 청년원을 신축하고 군에서 운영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산 공직관 채용 교육 등을 위하여 타 기관에서 많은 공무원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청년 수련관의 왼편의 경사지는 너무 높고 마사토로 되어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나아가 많은 토사가 흘러내리면 수련관 건물도 위험을 받을 정도로 우리가 현장 답사도 하고 우리 의원님과 함께 지난 봄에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 실제로 경사가 무너져 일부 보강공사로 또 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연석 조경돌로 잘 조성된 강진 고등학교 경우를 예를 들겠습니다. 잠시 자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온가? 저기 나오고. 저기 세 카트가 있을 것인데, 예. 예, 저기를 보면은 강진 고등학교 학교 뒷부분을 보면은 저 자연석으로 돌 사이에 철쭉은 물론 단풍나무 등을 식재하여 오색 찬란한 가을 단풍이 물들면 조경석과 잘 어울려 아름다운 경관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도도 보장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피해 예방과 아름다운 경관을 위하여 이러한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연수원 경사지 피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인 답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다산박물관장 김국헌입니다. 존경하는 위성식 의원님께서 다산 청년연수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성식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다산 청렴연수원 경사시 피해 방안 및 경관 조성 계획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다산 청렴연수원 경사시 피해 예방 방안으로는 청소년 수련관 좌측 경사면이 작년 여름 호우에 토사가 유실되었으나 금년 3회 추경시 1억 원을 확보하여 힌남노 태풍이 오기 전에 옹벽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청렴연수원 경관 조성 계획으로는 2023년도 산림청 공모사업인 생활밀착형 숲 조성사업 대상지로 다산 청렴연수원 실외정원이 선정되어 5억 원을 확보함에 따라 내년 초 나무 식재와 쉼터 조성 등 교육생과 청소년이 힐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 현재 <clears throat> 청렴 수련관을 보면은 그 세멘트로 조성되어 있는데 현재 그렇게 한 것보다는 우리 지금 현재 지금 사진에 우리 보듯이 저런 자연 경관으로 자연 속으로 저렇게 어울리게 해놓으면은 안전도도 좋을 뿐더러 봄에부터 철쭉이 꽃이 피고 또 여름에는 녹색으로 어울리면서 가을에는 단풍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안전도도 좋고 보기도 좋고 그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제안을 했습니다. 앞으로 저런 강진 고등학교처럼 저렇게 할 의향이 없으신지 답변을.
내년에 설계를 할 때 의원님 의견이나 근거를 다 반영해 가지고 설계할 때부터 의원님 의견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멘트로 조성해 놓은 것도 물론 안전이 다소 되겠지만은 저 경관이 좋아하기 때문에 저렇게 하기를 원하고요. 하여튼 그렇게 됐으면 좋을 걸로 생각이 서로가 됩니다. 많은 검토 바랍니다.
예, 내년에 설계할 때부터 충분히 검토하겠습니다.
예. 다산 박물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관내 하수구 맨홀 관리 부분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건설과장님 답변 받은 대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장마는 보통 북태평양 고기압으로 북쪽 오호츠크해 기단과 만나 형성되지만 한국의 장마는 최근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한반도 남서한 북태평양 고기압, 북동쪽 한랭 다습한 오호츠크해 고기압, 북서쪽의 고온 건조한 대륙성 기단, 여기에 최근 극기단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제주 남부 중부지방 모두 역대 가장 늦은 7월 3일에 장마가 시작되어 17일째인 7월 19일에 끝났습니다. 제주 장마는 역대 최단 기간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단의 충동 결과에 따라 정체전선 위치와 시작과 종료, 기간, 강도가 큰 폭으로 변해 장마 예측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강진도 예외 없이 장마철 집중호우 추세가 점점 강해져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100mm 내지 250mm의 집중호우가 내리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폭우로 왔을 경우 국민들의 재산 피해는 물론 인명피해까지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빠른 배수입니다. 실제로 올해의 서울 등 집중호우 시 배수가 잘 되지 않아 인명과 재산 피해는 발생하였습니다. 하수도가 정비되지 않았고 맨홀도 퇴적물이 쌓아서 그 피해가 크다고 합니다. 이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사전에 예산을 확보하여 주기적인 하수구 배수구와 정비 맨홀 등 퇴적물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피해 최소한 방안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성식 의원님께서 장마 대비 하수 및 맨홀 정비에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태풍 및 집중호우 발생 빈도가 증가함에 따라 도로 침수 및 통행 안전을 위하여 매년 시설 유지 관리비 5억 원을 확보하고 일부 예산을 활용하여 분기별 관내 우수관로 준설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장마철 이전에 침수 의심 지역인 중앙로 상가, 시장통, 종합운동장, 목리 등 총 10km 및 도로 우수관로, 맨홀 축구, 토사 준설 및 부유물 제거 등 우수시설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9월 기준으로 우수바지 준설을 120개소 하였고 신규 우수 맨홀 설치를 9개소, 배수시설 정비를 15개소 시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상시 점검을 통해 관내 배수가 불량한 곳을 신규 우수바지 설치 및 준설 작업 등 우수시설을 정비하고 기상예보 특보 발령 시 침수 취약 구간에 대한 상시 예찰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장마철 집중호우에 대비한 도로 및 시설물 등 관내 배수시설 점검 및 관리를 통해 재난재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제가 본 의원의 생각에서는 우리 중앙로를 보더라도 또 관내 맨홀 같은 데 보면은 매년 그 6월 중순에 그 장마가 오기 전에 예, 맨홀과 그 담배꽁초 등 쓰레기 등등 그것을 일제히 정비를 꼭 해주시기 바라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죠?
예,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 예. 건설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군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